오늘 우리가 살펴본 말씀은 욥기서 32장 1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구약 성경으로는 792페이지입니다. 욥기서 32장 1절, 22절, 1절부터 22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드라마 바이블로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욥이 자신을 의인으로 여김으로 그 세 사람이 말을 그치니 람종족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화를 내니 그가 욥에게 화를 내면 욥이 하나님보다 자기가 의롭다 함이요 또 세 친구에게 화를 내면 그들이 능히 대답하지 못하면서도 욥을 정죄함이라. 엘리후는 그들의 나이가 자기보다 여러 해 위이므로 욥에게 말하기를 참고 있다가 세 사람의 입에 대답이 없음을 보고 화를 내니라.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연소하고 당신들은 연로함으로 뒷전에서 나의 의견을 감히 내놓지 못하였노라. 내가 말하기를 나이가 많은 자가 말할 것이요 연륜이 많은 자가 지혜를 가르칠 것이라 하였노라. 그러나 사람의 속에는 영이 있고 전능자의 숨결이 사람에게 깨달음을 주시나니 어른이라고 지혜롭거나 노인이라고 정의를 깨닫는 것이 아니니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내 말을 들으라. 나도 내 의견을 말하리라. 보라, 나는 당신들의 말을 기다렸노라. 당신들의 슬기와 당신들의 말에 귀 기울이고 있었노라. 내가 자세히 들은즉 당신들 가운데 욥을 꺾어 그의 말에 대답하는 자가 없도다. 당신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진상을 파악했으나 그를 추궁할 자는 하나님이시요 사람이 아니라 하지 말지니라. 그가 내게 자기 이론을 제기하지 아니하였으니 나도 당신들의 이론으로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놀라서 다시 대답하지 못하니 할 말이 없음이었더라.
당신들이 말없이 가만히 있어서 다시 대답하지 아니한즉 내가 어찌 더 기다리라. 나는 내 본분대로 대답하고 나도 내 의견을 보이리라. 내 속에는 말이 가득하니 내 영이 나를 압박함이니라. 보라, 내 배는 봉한 포도주통 같고 터지게 된 새 가죽 부대 같구나. 내가 말을 하여야 시원할 것이라. 내 입을 열어 대답하리라. 나는 결코 사람의 낯을 보지 아니하며 사람에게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리니 이는 아첨할 줄을 알지 못함이라. 만일 그리하면 나를 지으신 이가 속히 나를 데려가시리로다.
아멘. 네, 새로운 논객 엘리후의 등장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본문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는 그동안 욥과 세 친구들의 세 차례 논쟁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욥기 3장에서 나오는 욥의 초기 고백을 시작으로 욥은 27장까지 세 친구들과 3차에 걸친 기나긴 논쟁을 했습니다. 그리고 28장에서는 욥기 저자가 지혜에 대한 찬가를 고백합니다. 이후 29장에서 31장까지는 욥의 두 번째 고백, 즉 후기 독백이 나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이 시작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세 친구들의 변론은 더 이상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새로운 논객 엘리후가 등장합니다. 엘리후가 누굽니까? 엘리후는 람족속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부스라는 지역은 아브라함의 형제 나홀과 하란의 딸 밀가 사이에 태어난 부스와 그 후손들이 살았던 곳으로 추정됩니다. 욥기 1장 1절을 보면은 욥은 우스 사람이라고 소개되고 있는데 이 우스와 부스는 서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엘리후는 욥과 먼 친척 관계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이 새로운 논객 엘리후는 오늘 본문 32장부터 37장까지 자신의 변론을 이어갑니다. 오늘 본문 32장은 이 엘리후의 변론의 도입 부분으로서 자신이 욥과 세 친구들의 논쟁에 개입하는 배경과 필요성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 5절까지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욥이 자신을 의인으로 여김으로 그 세 사람의 말을 그치니 람 종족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화를 내니 그가 욥에게 화를 내면 욥이 하나님보다 자기가 의롭다 함이요 또 세 친구들에게 화를 내면 그들이 능히 대답하지 못하면서도 욥을 정죄함이라. 엘리후는 그들의 나이가 자기보다 여러 해 위임으로 욥에게 말하기를 참고 있다가 세 사람의 입에 대답이 없음을 보고 화를 내니라. 아멘. 욥과 세 친구들의 논쟁이 끝나자 엘리후가 화를 내고 있습니다. 화를 낸다는 말이 무려 4번이나 나오고 있습니다. 엘리후가 극도로 분노하고 있다는 것이죠. 엘리후가 이렇게 화를 내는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에 대해서 본문 2절은 욥이 하나님보다 자신을 의롭게 여겼기 때문이다 라고 합니다. 앞서 욥의 후기 독백을 보면은 욥은 자신의 의로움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그 이유는 그동안 세 친구들이 지금 겪고 있는 극심한 고난의 원인을 욥이 지은 죄 때문이다 라고 주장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욥은 자신의 무죄를 여러 번 강조했을 뿐입니다. 자신을 하나님보다 의롭다고 말한 적은 없습니다.
그러나 욥의 후기 독백 자체만을 보면은 자신의 무죄와 의로움을 지나치게 강조한 나머지 하나님이 뭔가 불공평하신 분인 것처럼 보이게 만들었습니다. 욥의 말만 들으면은 하나님이 그렇게 보인다라는 것입니다. 이 점을 엘리후가 캐치하여 분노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엘리후는 세 친구들처럼 욥의 말을 왜곡해서 들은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절대적인 의를 변호해야 한다라는 이 불타는 사명감으로 이들의 논쟁에 개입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3절을 보면은 엘리후가 화를 내는 두 번째 이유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 이유는 욥의 이런 주장을 듣고도 세 친구들이 더 이상 반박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 친구들은 욥이 자신의 의로움을 판단해달라고 호소하는 질문에 제대로 답변을 해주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저 무조건 기계적인 인과응보의 논리로 욥을 정죄만 했던 것입니다. 욥이 겪고 있는 이 특수한 고난에 대해서 그 어떤 제대로 된 해석을 하지 못하고 있고 무리하게 욥을 죄인 취급만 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세 차례나 논쟁을 했어도 결론을 내리지 못했습니다. 이대로 두면은 하나님께 뭔가 잘못이 있는 것으로 이야기가 흘러가게 됩니다. 그래서 엘리후가 분노하며 이들의 논쟁에 개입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욥과 세 친구들의 논쟁에 개입하게 된 배경을 설명한 뒤에 엘리후는 다음과 같이 말을 했습니다. 오늘 본문 6절에서 10절까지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연소하고 당신들은 연로함으로 뒷전에서 나의 의견을 감히 내지 못하였노라. 내가 말하기를 나이가 많은 자가 말할 것이요 연륜이 많은 자가 지혜를 가르칠 것이니라 하였노라. 그러나 사람의 속에는 영이 있고 적는 자의 숨결이 사람에게 깨달음을 주시나니 어른이라고 지혜롭거나 노인이라고 정의를 깨닫는 것이 아니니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나의 말을 들으라. 나도 내 의견을 말하리라. 아멘. 엘리후는 그동안 욥과 세 친구들의 논쟁을 다 듣고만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욥과 세 친구들이 자신보다 나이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그들보다 어렸기 때문입니다. 그간 엘리후에게는 연로한 사람들, 즉 자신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들에게 더 지혜가 있다라는 전통을 존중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욥과 세 친구들이 욥이 겪고 있는 고난에 대해 지혜로운 답변을 해줄 것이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욥과 세 친구들은 세 차례의 긴 논쟁을 했음에 불구하고도 결론을 내리지 못했습니다. 세 친구들은 기계적인 인과응보의 논리로 편협한 원칙만 내세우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욥의 고난의 본질을 해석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욥은 자신이 당하고 있는 고난에 대해 하나님만이 아신다라고 고백하고 있었지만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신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욥이나 세 친구들 모두 자신의 한계를, 어리석음을 드러내면서 각각 평행선만 걷고 있었습니다.
이 모습을 보고 엘리후는 지혜가 반드시 연로한 사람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욥과 세 친구들의 한계를 보고 실망한 것이죠. 그리고 나이와 상관없이 전능자의 숨결, 즉 하나님의 영광을 받은 사람은 누구나 지혜를 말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바뀝니다. 그래서 자신이 나이가 어리지만은 하나님께 영감을 받아서 의견을 말하겠으니 경청해달라라고 지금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엘리후는 자신의 논쟁에 개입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한 뒤에 자신의 변론이 왜 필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변론할 것인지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오늘 본문 11절에서 14절까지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보라, 나는 당신들의 말을 기다렸노라. 당신들의 슬기와 당신들의 말에 귀 기울이고 있었노라. 내가 자세히 들은즉 당신들 가운데 욥을 꺾어 그의 말에 대답하는 자가 없도다. 당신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진상을 파악했으나 그를 추궁할 자가 하나님이시요 사람이 아니니라 하지 말지니라. 그가 내게 자기 이론을 제기하지 아니하였으니 나도 당신들의 이론으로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엘리후는 욥의 세 친구들의 변론에 귀 기울여 봤습니다. 그러나 세 친구들은 욥을 꺾어 그의 말에 대답하는 자가 없다라고 합니다. 이는 욥의 주장을 반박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지만 끝내 욥을 설득시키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자 세 친구들은 욥의 주장을 반박할 수 있는 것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만 할 수 있다라고 지금 결론을 맺고 있었습니다. 즉 자신들의 기계적인 인과응보의 논리의 한계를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을 변명거리로 삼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들은 여전히 지혜로운 사람들이라 여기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고 있던 것입니다. 엘리후는 이 세 친구들의 숨은 의도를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하나님이라는 핑계를 대지 못하게 만들기 위해서, 그리고 이들이 잘못됐다는 것을 지적하기 위해서 나설 수밖에 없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엘리후는 세 친구들의 이론으로 욥에게 대답하지 않겠다라고 말합니다. 이는 욥의 친구들과 다른 태도와 다른 입장으로 말하겠다는 것입니다. 세 친구들은 욥의 주장에 감정적으로 주관적으로 대응하면서 문제의 본질을 건드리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엘리후는 이들보다 더 객관적으로 공정하게 논쟁하겠다라고 지금 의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15절에서 22절까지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놀라서 다시 대답하지 못하나니 할 말이 없음이었더라. 당신들이 말 없이 가만히 서서 다시 대답하지 아니한즉 내가 어찌 더 기다리랴. 나는 내 본분대로 대답하고 나도 내 의견을 보이리라. 내 속에는 말이 가득하니 내 영이 나를 압박함이니라. 보라, 내 배는 봉한 포도주 통 같고 터지게 된 새 가죽 부대 같구나. 내가 말을 하여야 시원할 것이니라. 내 입을 열어 대답하리라.
나는 결코 사람의 낯을 보지 아니하며 사람에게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리니 이는 아첨할 줄을 알지 못함이라. 만일 그리하면 나를 지으신 이가 속히 나를 데려가시리로다. 아멘. 엘리후는 세 친구들의 욥의 말을 듣고 놀라서 다시 대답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는 세 친구들이 자신의 무능함과 한계를 느껴서 심리적으로 위축되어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대답을 이어갈 수가 없었던 것이죠. 이를 보고 엘리후가 더 이상 침묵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엘리후는 자기 본문대로 대답하고 자신의 의견을 말하겠다라고 말합니다. 이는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영감으로 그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근거로 욥의 주장을 반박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엘리후는 지금 해야 할 말이 너무 많아서 자신의 심령이 마치 포도주를 담은 가죽 부대처럼 터질 듯하게 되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변론을 하지 않으면 그렇게 참을 수 없다라고 고백하고 지금 자신의 열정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끝으로 21절에서 22절을 보면 엘리후는 결코 사람의 낯을 보지 않고 사람에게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겠다라고 다짐합니다. 즉 어느 누구에게도 편들지 않고 편견 없이 말하겠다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노력하지 않고 오직 정직하고 공정하게 변론에 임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까지 다짐하는 이유는 자신이 아첨할 줄도 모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만일 그렇게 말하게 되면은 하나님이 자신을 속히 데려갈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즉 자신이 거짓을 말하거나 아첨을 하면은 하나님이 자신의 생명을 빼앗으실 수도 있는 큰 죄를 저지르는 것이기 때문에 결코 그렇게 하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오늘 본문에서 엘리후는 자신의 변론에 나설 수밖에 없는 이유를 설명해 줬습니다. 그리고 욥의 세 친구들과 다르게 공정하고 엄중하게 변론하겠다고 여러 번 다짐했습니다. 즉 엘리후는 욥의 세 친구들의 기계적인 인과응보의 논리의 한계를 지적하면서 무리하게 욥을 죄인 취급하는 것이 얼마나 잘못된 것인지를 지금 과감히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욥이 당하고 있는 이 고난의 특수성, 문제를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를 지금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다뤄야 한다고 합니까? 8절에 전능자의 숨결을 의지해서, 즉 하나님께 영감을 받아서 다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17절 18절에 내 영의 압박함으로 내 본분대로 말하겠다는 것입니다. 즉 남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아첨하는 것이 아니라 공정하고 엄중하게 자신의 소신을 밝히겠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22절에 나를 지으신 이가 속히 나를 데려가신다라는 표현을 쓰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욥이 지금 당하고 있는 고난을 접근하겠다, 다루겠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겪게 되는 수많은 문제를 인간의 나이에서 나오는 경험과 인간의 지혜로 접근할 때에 한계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온전히 해결할 수도 없고 오히려 잘못을 저지를 때도 많습니다. 이때 우리는 오직 전능자의 숨결, 하나님이 주시는 영감, 지혜와 총명으로 접근하고 우리의 문제들을 다뤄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이 고난의 본질을 어느 한쪽으로 편협하게 보는 것이 아니라 공정하게, 즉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시각으로 올바르게 바라보며 해석할 수 있고 해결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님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이렇게 엘리후는 욥과 세 친구들과 달리 보다 성숙한 자세로 욥의 고난을 다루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후 37장까지의 엘리후의 변론을 보면은 엘리후도 결국 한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고난에 대해 하나님이 주시는 연단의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지만은 욥에게 그리고 또 스스로 자신을 살피도록 유도하고 있지만은 결국엔 엘리후도 욥을 정죄합니다. 그리고 기계적인 인과응보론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한계를 드러냅니다. 우리 주변에는 욥의 고난처럼 해석하기 어려운 일들, 우리 인간의 경험과 지혜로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일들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이들을 향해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를 다 이해할 수 없다라는 그 한계를 인식하고 인정하며 오직 전능자의 숨결, 즉 하나님께 지혜와 총명을 구하며 그 하나님이 주신 영감으로 그들을 격려하고 권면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 영혼을 향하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그리고 그 본질을 온전히 깨닫고 끝까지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그래서 우리 인생의 순간순간마다 새롭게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더욱더 경외하고 그리고 더욱더 신뢰하는 신앙으로 이 고난들을 하나하나씩 극복해 나가는 우리 성만교회 공동체 성도님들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